이제 됐어, 카에데. 와, 소마 완전 짱이다.
소꿉친구인 카에데와 함께 타임캡슐을 묻었다. 왠지 둘만의 비밀이 생긴 것 같아서 두근거린다. 나중에 어른이 되면 같이 열어보자.
좋아. 카에데, 더 넣고 싶은 건 없어? 소마, 이걸 빼먹으면 안 되지. 어제 우리 둘이 같이 쓴 거잖아. 그게 뭐였지? 뭐야, 혼인신고서. 어른이 되면 소마랑 결혼할 거야. <laughs> 이제 우린 평생 함께야. 그런 거 없어도 너랑 난 계속 친구잖아.
카에데도 참 이상하다. 앞으로도 계속 사이좋게 지낼 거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어른이 돼서 이 종이를 꺼내면 친구보다 더 사이좋게 지낼 수 있단 말이야. 그렇구나. 뭔가 속아 넘어가는 것 같긴 하지만 그런 거구나. 그래. 그러니까 나를 의심하지 마. 엄마랑 아빠도 우리 응원한댔어. 응, 알았어. 그럼 이제 묻자. 응.
그렇게 우리들의 추억은 땅속 깊은 곳에 묻혔다. 언젠가 타임캡슐을 다시 꺼낼 날을 기대하면서.
나 타카미야 소마는 회사 생활 2년차인 23살이다. 무심코 악덕 기업에 취직하는 바람에 현재 18일 연속으로 주말 없이 출근하고 있는 명실상부 회사의 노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침부터 밤까지 일하고 기진맥진한 상태로 겨우 퇴근을 한다. 집밥을 차려 먹을 기력 따윈 없다. 오직 편의점만이 유일무이하게 나를 받아주는 친구이다. 그런 기특한 친구를 위해 나는 매일 편의점에서 돈을 지불하고 있다. 드디어 내일 쉬는 날이지만 휴일은 항상 피곤해 절어 잠만 자다가 끝이 난다. 학생 때는 그저 아싸에 불과했지만 이제는 마음까지 피폐해지고 말았다. 얼마 전엔 동창회에 나오라는 연락도 받았지만 일이 바빠서 결국 나가지 못했다. 뭐 친구도 별로 없는 내가 얼굴을 비춰봤자 아무도 달가워하지 않겠지만. 아, 잘 잤다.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다고? 최근 들어 피로가 전혀 안 풀리는 것 같단 말이야. 냉장고에 뭐 없나? 우편함을 열어보니 대량의 우편물들이 와르르 쏟아졌다. 기운 빠지네. 이제 슬슬 정리할 때가 됐나 보네. 잠깐 안 본 사이에 이렇게 쌓였을 줄이야. 수신료를 내라고? 우리 집엔 TV도 없는데. 상하수도 납부 영수증, 이사업체 전단지. 뭐? 모레부터 공사를 한다고? 아, 시끄러운 건 진짜 싫은데. 어? 이게 뭐지? 본인 확인 서류? 내가 뭘 했었나? 일단은 확인해봐야겠다. 뭐야 이게! 혼인신고 접수증? 나한테 아내가 생겼다고? 이거 사기겠지? 결혼은 무슨 결혼이야. 난 지금 여친 만들 시간도 없는데. 설마 스토커가 서류를 위조한 건가? 그럼 차라리 그 스토커가 나랑 사귀어줬으면.
뭐 아무렴 어때? 난 이 정도 호러에는 눈 하나 깜짝 안 해. 지금 이 방도 사고 건축물이라서 월세가 엄청나게 싼데 매일 잠만 자니까 귀신이 돌아다니는 건 본 적도 없고. 애초에 내가 결혼이라니 말도 안 돼. 릴리가 들었으면 비웃었겠네. 하, 됐다 됐어. 무슨 착오가 있던 거겠지. 그러고 보니 걘 잘 지내려나? 태어나서 지금까지 누군가를 좋아해 본 적이 없다. 아니, 사실 거짓말이다. 딱 한 명 있었다. 나이살 먹고 창피하긴 하지만 나는 아직도 첫사랑에 대한 미련이 있다. 소꿉친구였던 시노하라 카에데. 그 애가 바로 내 첫사랑이었다. 이번 생일이야말로 카에데한테 고백할 거야!
하지마. 오빠 주제를 알아야지. 활달하고 예쁜 카에데 언니랑 아싸인데다 바보인 오빠는 누가 봐도 안 어울리잖아.
시끄러워! 우리들은 소꿉친구라고!
그래서 소꿉친구끼리 이어진다는 판타지를 아직도 믿어? 오빠가 좋아하는 연애 만화랑 현실은 다르거든? 아무리 생각해도 헛된 희망인 것 같은데.
역시 너도 그렇게 생각해?
뭐야, 그렇다고 너무 침울해하지 마. 마치 내가 못되게 말해서 울린 것 같잖아. 난 그냥 사실을 말한 건데.
그 말이 더 상처되거든. 최근 들어선 카에데랑 연락도 거의 안 하고 연락을 해도 답장이 늦게 와.
이제 그만 정신 차려. 가망 없다니까? 더 말할 것도 없어. 끝난 거야.
이대로 졸업하면 카에데랑 영영 멀어지는 거잖아.
얼른 차이고 난 다음에 대학교 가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되지. 어쩌면 더 좋은 인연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아니면 귀엽고 사랑스러운 여동생도 여기 있어. <laughs> 나 정도면 완전 희귀한 캐릭터 아니야?
격려해줘서 고마워 릴리. 그리고 팬티 보인다.
<laughs> 오빠는 그러니까 인기가 없는 거야!
아! 그리고 30분 후.
근데 카에데 언니도 참 너무한다. 역시 그냥 관둬 오빠. 언니도 오빠 마음이 어떤지는 이미 알고 있을걸? 근데 지금까지 여지만 주더니 갑자기 차갑게 대하는 거 봐. 그냥 이상한 사람이라니까.
다른 애들은 전부 카에데를 좋아하는데 그럴 리가.
난 카에데 언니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릴리. 결국 나는 내 생일에 고백하지 못했다. 카에데가 다른 약속이 있어서 만나지 못하겠다는 이유 때문이었다. 그 다음 날 선물을 받긴 했지만 내 머릿속은 복잡하기만 했다. 그 후로도 난 몇 번이고 카에데에게 마음을 전하고자 기회를 엿보았다. 하지만 인기가 많은 카에데는 항상 다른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있었고 내 존재는 안중에도 없는 것 같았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다. 카에데는 반 친구들과 크리스마스 파티를 할 예정인 듯하다. 물론 난 초대받지 못했다. 옛날엔 항상 둘이 같이 다녔었는데 이젠 생일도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따로 만나야 한다. 간곡히 부탁한 끝에 잠시 동안 얘기할 시간을 가지기로 했다. 믿져야 본전. 분명 이게 마지막 기회겠지. 난 카에데 네가 좋아. 나랑 사귀자.
뭐? 갑자기 웬 고백? 이제 와서 무슨 바보 같은 소리야. 나 바빠.
이제 와서라. 그렇지. 너한텐 그렇겠지. 미안해.
할 얘긴 끝났어? 그럼 난 갈게.
허무하게도 내 첫사랑은 그렇게 끝났다. 고등학교에 들어온 이후부터 카에데의 태도는 점점 차가워졌었다. 미움받는 이유를 모르겠다. 아니, 아마 이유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겠지. 그 이유들이 쌓이고 쌓인 결과 이거라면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다. 나는 카에데에게 있어서 어울리지 않은 소꿉친구니까. 릴리한테 줄 케이크라도 사갈까? 카에데를 향한 마음이 순식간에 차가워지는 것이 느껴졌다. 소꿉친구라는 관계도 이젠 끝이다. 우리는 이제 졸업을 하고 서로 각자의 길을 걸어가겠지. 나는 조용히 카에데의 연락처를 지웠다. 저 사람은 누구지? 누굴 기다리나? 아파트 앞에 낯선 사람을 발견했다. 수상하긴 했지만 굳이 신경 쓰지 않기로 했다. 내가 다른 사람을 걱정할 처지는 못 되니까.
소마, 소마, 너 맞지?
누구시죠?
나 카에데야, 시노하라 카에데. 네 소꿉친구, 아니, 네 아내야.
어? 카에데?
<laughs> 소마, 미안해. <laughs> 다시 만나서 다행이야.
뭐야 갑자기?
그치만 네 몸이 많이 상했을 거 생각하니까.
아, 진짜 귀찮게 구네. 얘는 대체 뭐야? 좋아, 난 아무것도 못 봤어. 분명 피곤에 쌓여서 귀신이 보이는 거겠지?
귀신 아니야. <laughs>
이젠 환청까지 들리네. 이제까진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
그야 그렇겠지.
시끄러! 그래서 네가 정말 카에데라면 여기 뭐하러 왔어?
드디어, 드디어 너를 만났어.
갑자기 남의 집 앞까지 찾아와서 왜 이래?
미안해. 사실은 좀 더 꾸민 다음에 오고 싶었는데. 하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정말 다행이야. 너를 다시 만나서. 못 만났으면 난...
나한테 무슨 볼일이야? 돈이라도 빌리려고? 벌어놓고 쓸 시간도 없었으니까 돈은 어느 정도 있어. 할 말 있으면은 얼른 하고 그만 돌아. 거기까지 말하고 나서야 처음으로 카에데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었다. 너 어쩌다 이렇게... 옛날엔 그렇게나 명랑하고 예뻤었는데 지금은 마치 나처럼 삶에 지쳐있는 모습이었다. 매일 필사적으로 일만 하다가 낡고 비루해진 그런 사람처럼 보였다. 일단 안으로 들어와. 얘기는 집에서 하자.
민폐 끼쳐서 미안.
그럼 연락이라도 하고 오지 그랬어 라는 말을 하려고 보니 전화번호를 바꾼 뒤 가까운 사람들 이외에는 알려주지 않았다는 사실이 떠올랐다. 자, 감기 걸리지 마.
고마워. 역시 소마 넌 다정하구나.
암만 생각해도 이상한데 너 카에데 아니지? 솔직하게 물어. 카에데 이름을 팔아서 나를 속이려고 하는 사기꾼이야? 어떻게 한번 해본 다음에 합의금 뜯어내려는 그 꽃뱀 아니냐고. 카에데 생일이 언젠지 말해봐.
11월 3일.
아, 어차피 그게 정답인지 아닌지도 기억 안 나.
그렇지. 미안해.
미안. 그냥 심술 부린 거야. 내가 생각해도 짜증나게 굴었네. 사실은 다 기억해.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내가 이제까지 너한테 한 짓이 있으니까 그렇지.
딱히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하지만 이제 그만해. 갑자기 찾아와서 계속 사과만 하니까 나도 불편해.
미안해. 아, 또 이러네. 진짜 바보 같다, 나. 널 만나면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우선 사과부터 해야 한다고 생각했더니 자꾸 실수만 하네. 고마워, 갈아입을 옷도 빌려줘서.
버릴까 말까 고민하던 촌스러운 티셔츠니까 신경 쓰지 마.
뭐랄까, 많이 변했다. 옛날보다 훨씬 듬직해졌어.
그렇게 억지로 칭찬할 것 없어. 옛날엔 그냥 아싸였는데 지금은 세상에 찌든 직장인일 뿐이야.
아직 저녁 안 먹었어? 내가 밥 해줄게.
그럼 장 보러 가야 해. 집에 아무것도 없거든. 오랜만에 휴일이었기에 원래대로라면 외식을 하러 나갔겠지만 이대로 카에데만 남겨둔 채 외출을 할 수는 없었다. 배 안 고파? 집에 라면은 있어. 이거랑 이거 아니면 이거랑 이것도 있어.
<laughs> 고마워. 근데 왜 집에 인스턴트 라면밖에 없어? 혹시 넌 매일 이런 식으로 끼니를 때워?
매일은 아니고 한 일주일에 6번 정도?
아, 세상에, 그럼 안 되지. 이제 안심해. 앞으로는 내가 매일 요리를 해줄 테니까.
아, 물 끓네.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요리뿐만이 아니야. 이제까지 네가 혼자 했던 집안일도 전부 다 내가 해줄게. 빨래나 청소도 맡겨만 줘.
난 이해가 안 가. 왜 네가 우리 집 집안일을 대신해 주려는 건데? 얼른 라면이나 먹어. 다 불었다.
왜냐면 난 이제 네 아내잖아. 오늘 내가 여기 온 건 너를 데려오기 위함이었어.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드디어 이날이 온 거야. 소마 너랑 평생 함께할 수 있는 이날이. 앞으로는 내가 아내로서 너를 확실하게 내조할게. 지켜봐줘.
뭐?
우리 결혼했거든. 혼인신고서도 이미 제출했어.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지. 미안해.
누가 결혼을 했다고?
우리 둘 말이야. 나랑 소마 너.
그렇구나. 너랑 내가 결혼을 했다고? 그래. 그렇단 말이지.
네가 한 짓이었구나!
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이제 너랑 끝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너 지금 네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알아? 서류를 위조하는 건 범죄라고!
위조한 거 아니야. 네가 했던 서면 그대로 낸 거야.
잠깐, 어렴풋이 기억난다. 이건 이 서툰 글씨체는 분명.
우리 둘이서 타임캡슐을 묻을 때 안에 넣어두었던 사랑의 증명서야.
맞아, 그 타임캡슐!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어렸을 때 썼던 혼인신고서가 정식으로 접수될 리가.
걱정하지 마, 소마. 우리는 이제 공식적으로 부부야.
말도 안 돼. 대체 공무원들은 일을 어떻게 하는 거야? 난 인정 못해. 결혼은 무슨 결혼이야. 애초에 우리 관계는 한참 전에 끝났잖아. 네가 내 고백을 단칼에 거절했으니까.
그렇지 않아. 그때 난...
그때 내 기분이 어땠는지 알아? 난 너랑 계속 가깝게 지내고 싶었어. 너랑 사이가 멀어지는 게 두려웠을 정도로 네가 날 대하는 태도가 점점 차가워졌지만 나는 그래도 너를 좋아했으니까 너랑 사귀고 싶었던 거야. 거짓말하지 마. 너 예전부터 나한테 늘 쌀쌀맞게 굴었잖아. 난 그럴 때마다 상처받았어.
미안해. 내가 지금까지 착각하고 있었어. 우리 어렸을 때 서로 미래를 약속했잖아. 내 딴에는 너랑 이미 사귀고 있고 결혼할 사이인 줄 알았어. 그래서 그때 새삼스레 왜 이런 얘기를 하나 싶은 마음에 짜증이 나서 그만. 고등학교에 입학했을 때부터 네가 점점 남자다워지는 게 보여서 옆에 서 있기만 해도 심장이 너무 뛰어서 내가 어떻게 돼버리는 줄 알았어. 네 얼굴을 똑바로 쳐다볼 수도 없고 이대로 가다가 널 덮쳐버릴 것 같았어. 하지만 고등학생 신분으로는 책임도 못 지니까 게다가 너한테 말을 걸기라도 하면 온몸이 떨려서. 그러다 며칠 뒤에 릴리한테 꾸중을 듣고 나서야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바보 같았는지 깨달았어.
여동생계의 보석이자 나의 천사인 릴리가?
소마, 넌 릴리를 너무 좋아한다니까. 왠지 질투나.
그치만 천사잖아.
이젠 나한테 아가씨가 될 사람이니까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그때 릴리의 모습은 진지했어. 너한테 다가오지 말라고, 가만 안 두겠다고. 앞으로 우리 오빠한테 찝적대지 마, 이 나쁜 년아. 아니, 아니야. 내 말 좀 들어줘, 릴리. 나는 그러려고 그런 게... 너 때문에 오빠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알아? 더 이상 오빠한테 민폐 끼치지 말라고. 우리 오빠 가지고 노니까 재밌었어? 다른 사람 감정을 마구 짓밟다니 진짜 최악이야. 부탁이야, 릴리. 소마한테 사과할 기회를. 지금까지 무시하기만 했던 주제에 웃기지 마. 너 같은 사람은 날라리 같은 남자가 더 어울려. 우리 오빠가 훨씬 아깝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알려줄게. 오빤 이미 너한테 정이 다 떨어졌어. 어? 그럼 잘 가요. 옛날 소꿉친구였던 시노하라 카에데 씨. 사랑하는 너에게 상처를 주고 말았어. 릴리가 말한 그대로 난 정말 최악이었지. 변명의 여지가 없어.
그 후로 난 너한테 어울리는 여자가 되기 위해서 나름대로 많은 노력을 했어. 대학교에 입학한 이후로는 하루도 게을리 살지 않았어. 신부 수업을 듣는 건 물론이고 어떻게 하면 네가 날 돌아봐 줄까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살았어. 소마한테 어울리는 여자가 되어야 해. 있잖아, 소마, 타카미야는 동창회에 안 온 것 같은데 어떻게 사는지 아는 사람 있어? 시노하라, 오랜만이다. 그새 더 예뻐졌네. 아, 미안, 타카미야가 누구더라? 아, 그 아싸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런 애도 있었는데 추억 돋는다.
걔 악덕기업에서 일하는 것 같던데. 동창회 얼굴이나 비추라고 했는데 여러모로 바쁜 것 같더라. 하는 수 없지. 뭐 나중에 내가 술이라도 한 잔 사주려고.
널 만날 수 있을 거란 기대를 품고 동창회 나갔던 건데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로는 너랑 전혀 연락이 닿질 않았어. 분명 날 차단한 거겠지. 그런데 심지어 악덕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을 줄이야. 내가 여유 부리고 있는 동안에 넌 심각한 상황에 놓인 것 같았어. 기다려, 소마. 내가 반드시 널 구해줄게. 미안, 난 이만 가볼게. 그 후로 난 죽을 각오로 열심히 일했어. 그렇게 얼마 전에 회사를 하나 차렸는데 드디어 준비가 다 됐어. 그래서 널 데리러 온 거야. 자, 이제 가자. 우리들의 새 집으로.
그게 뭔 소리야? 새 집?
보증금은 어떻게든 내가 냈어. 부족한 돈은 엄마랑 아빠한테 빌렸지만 너랑 나라면 분명 금방 갚을 수 있을 거야.
아니 잠깐만, 이게 다 무슨 뜻이냐니까? 저기 카에데 씨, 제가 지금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는데.
단독주택이 더 낫지 않을까 싶긴 했는데 네 의견도 들어보고 싶어. 아이가 생긴 다음에 이사해도 늦진 않으니까.
너 내 의견에는 딱히 관심 없지. 이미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서 미안하지만 나는 결혼 자체를 문제시하고 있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바로 이사 올 수 있도록 업자를 불러둘게. 그리고 나는 네가 우리 회사 사장이 되어줬으면 해. 사장이라고 해봤자 혼자 경영하는 작은 회사지만. <laughs>
에헤, 무슨 네 멋대로 막 결정하지 마.
그래도 릴리한테는 허락을 받았어.
뭐? 나보다 내 동생 의견을 우선시하겠다고?
당연히 그래야지.
어, 릴리? 릴리는 오늘도 너무 귀엽잖아.
큰일 났다. 오빠의 징그러움이 한층 더 심해졌어.
그나저나 여긴 어떻게 온 거야?
저 여자가 매일 우리 집 앞에 찾아와서 오빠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무릎 꿇고 빌었거든. 정말로 반성한 게 맞는지 그 태도를 보려고 온 거야. <laughs> 내가 반드시 행복하게 해줄게, 소마.
뭐, 오빠가 걱정되는 것도 사실이니까 당분간은 지켜볼 거예요. 한 번만 더 오빠를 힘들게 하면 바로 이혼시킬 테니까 각오해요. 절대 그럴 일 없어. 이젠 소마를 봐도 흥분으로 정신을 잃지 않는 데다가 어렸을 때 약속했거든. 꼭 둘이 같이 행복해지겠다고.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내 앞에서 꽁냥댈 생각 하지 마요.
에? 진짜로 여기서 살아야 한다고? 어? 나 진짜로 결혼한 거야? 어? 내가 사장이라고? 이직을 해야 한다고? 아니 이게 무슨... 그리고 폭풍 같은 나날들이 지나갔다. 카에데의 준비는 완벽했다. 나는 퇴사 대행 서비스에 의해 악덕 기업을 그만두었다. 참고로 그만두는 김에 노동청에 신고도 했다. 카에데의 부모님께서도 딸 때문에 고생이 많았다며 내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셨다. 약간 불쌍하다는 듯이 바라보시던 그 눈빛이 잊히질 않는다.
저는 소마를 일평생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아직도 좀 망설여지는데.
그래도 괜찮아. 앞으로 네가 날 사랑해줄 수 있도록 더 노력할 테니까.
부탁이니까 더 이상 노력하지 말아줘. 그러고 보니 타임캡슐 안에 혼인신고서를 넣을 때도 왠지 속은 듯한 느낌이 들었던 것이 생각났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카에데가 엄청난 노력을 해준 것 또한 사실이다. 그렇다면 나도 슬슬 카에데의 노력에 보답할 때가 온 게 아닐까. 카에데 덕분에 식습관도 놀라울 정도로 많이 개선되었다. 한 번 한 말은 반드시 지킨다더니 카에데는 진심으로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모양이다. 나도 이제 그만 이 현실을 받아들여야겠지. 있잖아 카에데, 나도 너를...
나도 오빠랑 결혼할 거야.
이 이상 일을 복잡하게 만들지 마!
아, 안 돼! 아무리 릴리 너라도 소마를 넘겨줄 순 없어!